오늘 특별한 환자분이 오셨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그래서 담당 원장님을 찾아가 보았다.
원장님, 오늘 아버님 수술하신다면서요.
아?
당황하신 듯한 원장님의 머쓱한 웃음.
우리 아버지 수술해.
왜 얘기 안 해주셨어요, 원장님?
부끄러우니까. 안 찍었으면 좋겠어서. 하지마!
그래도 꿋꿋이 촬영을 계속해본다. 수술 전 마지막으로 아버님의 눈 검사가 진행된다. 각막 모양, 상태, 각막 난시 등을 전체적으로 확인하는 각막 지형도 검사. 그리고 안구의 길이, 각막 굴절력, 각막 두께, 동공 크기 등을 측정한다. 이 장비는 아르고스라고 하는데 난시와 인공수정체 도수 결정을 위한 안구 계측에 최적화된 검사 장비이다. 수술 전 검사들이 금세 끝났다.
저희 진료실 앞쪽으로 앉아 계세요.
진료실에서 부자 상봉이 이루어졌다. 아버님의 눈 상태를 직접 꼼꼼히 확인해 본다.
아버지, 이렇게 지금 수정체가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껴있는 게 지금 백내장이에요.
음,
그래서 이게 껴있으니까 안 보이시니까 일단 백내장 수술할 거고, 왼쪽 같은 경우는 옛날에 하셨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옛날에 하신 거랑 비슷하게 그런 기능을 가진 것 중에서 조금 좋은 걸로 해서 조금 같이 교정을 할게요.
음, 음, 음,
수술할 때는 아프진 않고 눈이 좀 뻐근하고 눈부신 것만 있거든요. 그러니까 뻐근하더라도 그냥 힘주지 마시고 편하게 계시면 잘 끝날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준비되면 잘해드릴게요, 아버지.
음, 고맙다.
네. 네.
수술 대기 중이신 아버님께 말을 걸어보았다.
떨리세요?
아버님은 수줍음이 많으신 편인 것 같다.
긴장 안 되세요?
긴장은 좀 되겠지, 아무래도. <laughs>
긴장된다는 아버님과 달리 원장님은 평온해 보인다. 수술을 위해서는 꼼꼼한 준비들이 필요하다.
불이 밝으면 아버지 좀 눈부셔요. 가운데 보면 불 3개 있거든요, 아버님. 그거 그냥 편안하게 보고 계세요.
마침내 시작되는 수술.
고맙습니다.
원장님 수술 잘 끝나셨나요?
수술 잘 끝났어요.
회복이 끝난 후 아버님이 다시 진료실에 방문하셨다.
불편하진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예, 고생하셨어요. 네, 잠깐만 좀 챙길게요.
원장님이 직접 수술한 눈을 한 번 더 살펴본다.
예, 아버지 수술 잘 됐고요. 오늘 좀 몇 시간은 좀 따끔따끔해요. 수술 상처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좀 시간 지나면서 오후 되면 저녁 되면 괜찮아지실 거고, 안약만 덧나지 않도록 2시간마다 쓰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하시고 일단은 집에 가실 때까지는 안대하고 가시고, 집에서 가셔서는 안약만 잘 챙겨 쓰세요. 그렇게 하시고 이따가 집에서 뵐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여기 앞쪽에 잠시만 앉아 계세요. 제가 이거 거즈 갈아드릴게요.
아버님이 귀가하신 후 다시 원장님을 찾았다.
이제 우리 아버지가 뭘 할지를 되게 고민을 했는데, 우리 아버지가 한 40년 전에 한쪽은 백내장 수술을 단초점을 하셨고, 이제 오른쪽은 그냥 잘 지내시다가 지금 안 보이셨는데, 최대한 왼쪽에 단초점이랑 비슷한 성향을 가진 렌즈를 골라야 돼서 약간 다초점 성향 중에서 퓨어씨라는 렌즈가 빛번짐도 적고 회절형 렌즈보다는 조금 근거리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단초점보다는 훨씬 좋기 때문에 그래서 퓨어씨라는 렌즈를 선택했습니다. 사실은 3년 전에 우리 어머니를 내가 해드렸을 때는, 우리 어머니 연세도 50년생이니까 75세신데, 그러니까 72세 때 3년 전에, 그때도 아예 우리 어머니는 이제 다초점을 해드려서 가까운 거랑 멀리랑 다 볼 수 있게 회절형 인공수정체를 해드렸고, 우리 장모님이 52년생인데 그때 70이셨는데 장모님도 회절형 다초점을 해서 그냥 성경책이랑 뭐 이런 거 다 돋보기 없이 잘 보셔. 그래서 그냥 연세 관계없이 눈 조건이 각막이 좋고 망막의 시신경의 기능이 건강하신 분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인공수정체는 본인한테 맞게 뭐 가까운 게 잘 보이는 회절형을 하거나, 아니면 또 뭐 운전하시거나 망막이 안 좋으면 지금 퓨어씨 같은 뭐 그런 거를 하거나 뭐 그렇게 고를 수 있어서 꼭 나이가 그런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하냐 못하냐의 기준점은 아닌 것 같아요.
사실은 나는 이제 우리 장모님도 해드렸고 우리 어머니도 해드렸고 이제 우리 아버님 해드렸는데 내가 수술을 할 줄 아는데 누구보다 내가 더 우리 아버님 어머니 걸 더 신경 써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다른 사람한테 잘 해달라고 부탁하는 것보다 그냥 내가 우리 부모님, 우리 가족에 제일 맞는 인공수정체와 제일 맞는 걸 선택을 해서 수술해드리는 게 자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직접 해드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어떤 분들은 가족들 수술을 안 하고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냥 저는 오히려 그게 더 부담 별로 없고 그냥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부탁하는 것보다 그냥 내가 검사한 결과를 보고 우리 부모님한테 제일 맞는 게 뭐지? 그렇게 해서 렌즈 선택하고 내가 수술 최대한 문제없게 잘 해드리는 게 항상 결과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제가 해드리는 게 마음이 제일 편합니다.
내가 최고다.
그렇죠? 네.
스스로의 실력에 믿음이 있는 원장님이라면 어떤 수술이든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다.